풀면 또 여러분들 이해하면서 쉽게 풀 수 있는 문제 중에 또 하나기도 합니다. 자, 문제를 근데 잘 파악하셔야 돼요. 자, 평의, 아, 자, 좌표 평면 이해. 자, 일단 잠깐만. 칠십팔 쪽. 칠십팔 쪽 십팔 번 보겠습니다. 칠십팔 쪽 개념센 라이트. 어, 자, 좌표 평면이 있네요. 자, 이 좌표 평면 위에 뭐가 있습니까? 정사각형이 있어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넷. 여기 A라고 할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여기 D. 하나, 둘, 셋, 넷. 여기 B. 하나, 둘, 셋, 넷. 여기 C. 뭐 이렇게 정사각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거 위에 또, 자, 이런 애가 있네요. Y는 뭐가 있냐? X 세제곱 플러스, 아, 소리. X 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라는 그래프가 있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기함수와 우함수에 대한 얘기 좀 했었나?
아니요.
안 했어? 아, 이 반 아닌가? 아, 자, 요거는 좀 얘기하고 지나갈게요, 여러분들. 이거, 아, 아, 일단 이 문제 풀고 얘기할게요. 미안해요. 이 문제 풀고 얘기할게요. 이거 녹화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자, 그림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이거 자체가 지금 얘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런데 어, 접할 때 어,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좋아요. 자, 아, 기함수, 우함수 얘기해야 되는데. 얘기할까? 얘기하고 해주면 참 좋은데. 아, 씨, 얘기할까? 고민이네. 빨리 얘기합시다. 자, 자, 얘기할게요. 기함수가 뭐고 우함수가 뭔지. 자, 이 용어를 안 씁니다. 이제 교육과정에서 빠졌어요. 근데 알고 있으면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이걸 알고 있다라는 얘기는 어, 함수를 기하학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빨리 해줄게요, 여러분들. 기함수가 뭐냐면 기함수가 뭐냐면 홀수, 차수, 항들로만 이루어진 함수를 기함수라고 합니다. x 세제곱이 있는데 이 창 없어. 사 창도 없고 세제곱항, 그 다음에 뭐 x항, 일 차항 뭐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거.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괜찮니? 자, 우함수는 뭐냐? 그거의 반대예요.
짝수 차수 항들로만 이루어진 함수를 우함수라고 합니다. x 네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 뭐 이런 거. 근데 일은 상수항이죠. 맞죠? 상수항은 짝수 차수 항 취급을 합니다. 괜찮니 얘들아? 이해됐어? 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있냐? 자, 이 번. 아, 아 뭐야. 자, 여기 이 번. 자, 우함수부터 판단할게요. 우함수는 어, 짝수 차수 항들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y축 대칭입니다. 당연한 거죠. 자, 봐봐요. 요런 함수가 있어요. 자, 요런 함수가 있습니다. 자, 이 함수를 y축 대칭 이동해라 라고 했어. 그러면 우리 공수처에서 배웠잖아. y축 대칭 이동하면 뭐 대신에 뭐가 바뀝니까?
X 대신 마이너스.
그렇지. 자, 이걸로 바꿔봐. 이렇게 바꿔봐. 그래도 뭐가 됩니까?
그대로.
그대로가 되죠. 맞죠? 맞, 맞아요, 여러분들? 자, 이 함수를 y축 대칭시켜도 자기 자신이 됐다는 얘기는 애초에 자기 자신이 y축의 대칭이네라는 얘기네. Understand? 이해됐어? 자, 그러면 홀수 차수 항들로만 이루어진 식 봅시다. y는 x 세제곱 플러스 x. 자, 이런 거. 이런 거 기함수죠, 여러분들. 맞습니까? 홀수 차수 항들로만 이루어져 있잖아. 괜찮니? 예. 자, 얘는 뭐라고?
원점 대칭.
원점 대칭. 자, 원점 대칭은 어떻게 해요? x 대신에도 뭐 대입해? 마이너스 x. y 대신에도 뭐 대입해?
마이너스 y.
예. 자, 이렇게 대입해, 자, 이렇게 이동해 봅시다. 얘를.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y는 뭐가 되죠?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괜찮니? 예. 자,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y는 x 세제곱 플러스 x. 어때요? 자, 원점 대칭 이동을 하더라도 자기 자신이 된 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그럼 애초에 원점 대칭이었겠네. 자, 얘 무슨 함수?
영.
기함수. 자, 그림 보니까 뭐 대칭? 원점, 원점 대칭. 이걸 알고 있으면 이 문제를 이제 쉽게 풀 수 있어요. 그럼 이 접점을, 이 접점을 선생님이 잠깐 A, B라고 하겠어. 괜찮니? 그러면 얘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네, 이렇게 돼요. 아, 지금 내가 A, B는 당연히 A는 음수겠지, 여러분들. 알겠습니까? 아, 마이너스 A는 지금 양수인 상태야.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네, 요런 관계가 있다. 자, 이걸 알고 이 문제를 시작하면 어때요? 편해지겠죠, 여러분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아니면 애초에 아, 그냥 이렇게 하자. 아, 이렇게 합시다.
자, 그러면 이 점의 x좌표가 뭐야? 지금 내가 뭘로 설정한 거야?
A.
A라고 설정한 거죠, 선생님들. 괜찮아요? 예. 아, A, B로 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 그러면. 예. 자, 여, 여기를 이렇게 하자. 여기를 A라고 하자. 이게 안 헷갈리겠네. 어차피 얘 위에 있으니까 얘를 뭐라고 해야 됩니까? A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에이. 자, 이렇게 해야겠네. Y좌표. Understand? 괜찮아? 자, 그럼 얘는 자동으로 몇 콤마 몇이 돼요? 마이너스 A 콤마, 자, 얘 대칭이니까 아니면 마이너스 A를 여기 집어넣어도 되죠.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오 에이. 자, 이렇게 되겠네. Y좌표. 따라왔어, 여기까지? 자, 그럼 끝났어요. 미지수를 하나로 둔 거잖아, 맞지? 근데 얘의 기울기는 얼마겠어? 이 선의 기울기?
일,
일. 그러면 이 선의 기울기가 일이란 얘기는 얘 접점, 이 점에서의 접점의 기울기도, 접선의 기울기도 일이란 얘기잖아, 맞지? 괜찮아? 네, 자, 이제 구할 거야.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할 거냐? 얘를 에프엑스라고 두고 f prime x를 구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괜찮니? 자, 그럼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f prime a, a, x가 a일 때 미분계수가 되고, 자, 얘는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오가 바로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파란색 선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자, 이 점을 지날 수 없게끔 밖에 만듭시다. 이, 이 점을 지날 수밖에 없게끔 만듭시다, 여러분들. 자, 그럼 어떻게 되지? 어, y 빼기 a 세제곱 플러스 오 에이는 어, 기울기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오에 x 빼기 a. 자, 이렇게 되겠다. 자, 이게 파란색 선의 접선의 기울기가 됩니다.
기울기요?
아, 미안해. 접선의 방정식이 됩니다. 괜찮아요? 아, 이렇게 됐고. 자, 얘도 봅시다. 얘도. 빨간색이 어디 갔어? 다 잡아먹었어? 아, 얘도 봅시다. 이것도 보자. 자, 얘도 기울기 얼마예요?
일,
어, 일. 자, 그러면 여기서의 접선의 방정식 아, 구하기 위해서 일단 f prime a가 아니고 f prime 마이너스 a를 구해야겠지. 자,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얘도 똑같이 기울기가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오 똑같이 나오네요. 맞습니까? 괜찮니? 예, 근데 이거는 얘들아 그냥 이걸로 하자. 이거 하나만 있어도 되겠네. 자, 얘가 기울기가 일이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 일이 돼야겠지, 맞지?
네.
예, 그럼 a값 구해버리자, 이렇게. 예, 구합시다. 그럼 어떻게 돼요?
루트 이요.
삼 에이 제곱이 육이 되고 a 제곱이 이가 되니까 a가 뿔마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네.
근데 a는 내가 여기 해놨다는 얘기는 양수로 설정해놨다는 얘기지, 맞지? 네, 좋아요. 오케이. 자, 그럼 a가 루트 이입니다. 그럼 접선의 방정식 완벽히 쓰면 a, y 빼기 얘가 이 루트 이, 어, 여기 루트 이지만 플러스 오 루트 이 이렇게 되나? 자, 이거는 자, 여기 일, 일, 그 다음에 x 빼기 루트 이. 자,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 될 거고, 자, y는 x 마이너스 루트 이. 자, 이거 계산하면 삼 루트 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루트 이. 자, 그래서 y는 x 빼기 사 루트 이가 되고, 자, 이게 파란색 선의 접선의 방정식 완벽하네, 맞습니까?
음,
예, 얘 x절편 y절편 구하면 한 변의 길이가 나와요, 안 나와요? 네, 그거 곱하기 사 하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
됐습니까? 이해됐어, 얘들아?
네.
네, 이렇게. 자, 얘는 미안해. 우함수, 기함수 할 필요 없네요. 네, 이, 이 점만 그냥 a, 이렇게만 놔둬도 상관없겠네, 그냥. 알겠어? 네, 그렇게 해도 풀리네요. 저는 우함수, 기함수 놔둬야지 풀리는 문제인 줄 알았는데 풀어보니까 우함수, 기함수 알아볼 필요 없이 그냥 이 점을 그냥 a, 얘로 놓고 풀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좋아요. 또.